안녕하세요, 맛짱오입니다. 따뜻한 봄날 양평 두물머리에 나왔는데요. 물레길이 걷기에 참 좋았습니다. 근데 저게 뭐죠? 두물머리연핫도그? 두물머리연핫도그. 전참시에 나왔던 곳이군요. 태풍, 지진, 쓰나미 때만 쉽니다. 유사품에 주의하세요. 이곳이 진짜입니다. 두물머리연핫도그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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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평점 4.4. 사진 감상하시죠. 메뉴는 순한맛 핫도그, 매운맛 핫도그 두 가지가 있고요. 산미구엘을 판매하고 있었습니다. 설탕, 케첩, 머스타드 다 발라주세요.
맛있게 드세요.
직원분의 케첩 뿌리는 솜씨가 예사롭지 않죠.
에어프라이기 돌려드리면 제일 맛있어요. 맛있게 드세요. 다음 거 어떻게 드릴까요? 순한 맛 하나. 결제해드릴게요. 순한 거 하나 설탕 소스.
짜잔, 두물머리연핫도그. 먼저 순한 맛부터 먹어보겠습니다. 소세지를 안 먹었네요. 다시 한 번 더. 이거 맛있습니다. 매운맛은 소세지가 매운맛이었습니다. 색깔이 다르죠? 네, 오늘은 양평 두물머리에 있는 두물머리연핫도그에 다녀왔는데요. 초등학교 시절 학교 앞 분식점에서 먹을 수 있는 핫도그 맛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. 맛짱오 점수 4.5 드리고요. 두물머리에 가실 일 있으면 꼭 한번 먹어보는 것도 추천해드립니다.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